함수 그랬지만 기본형이 뭔지를 알아야 돼. 자, 얘 기본형이 뭘까? 기본형이 y는 루트 x가 기본형이야. 자, 지영이 이거 몇 사분면에 그려질까?
일, 사,
일 사분면 플러스 플러스니까, 그지? 근데 x축으로 얘를, 어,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시켰냐면 영이 되는 수만큼 이동시킨 거야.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이거만큼 그냥 일만큼 이렇게 이동해 갑니다. 알았지? 자, 그럼 얘 그림 그리면 어떻게 될까? 원래는 일 사분면에 이렇게 그려지던 놈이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갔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지? 그리고 y축으로 얼마만큼 갔어? 일만큼 갔으니까 한 칸 올라가야 돼. 여기서 다시 이렇게 그려주면 돼. 이런 식으로 간다 이거지. 요번에. 알았지? 이해가? 자, 다시 봐봐. 원래 여기 봐라. 일 사분면에서 이렇게 그려지던 놈이 x축을 얼마만큼? 영이 되는 수만큼 한 칸, 두 칸 가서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런 놈이 y축으로 한 칸 올라가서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지? 자, 이걸 갖고 정의역을 얘기해봐. 정의역은 x값이야. x는, x가 얘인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니까 이만큼이 다 x값이 되는 거야. 알았니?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큰 것만 된다. 왜? 이쪽에 있는 거는 이쪽에 그림이 없으니까 정의역이 안 되는 거야. 알았지? 그림 있는 쪽만 정의역이 돼야 돼. x가. 자, 치역은 뭐가 될까? 치역. 자, 봐봐. 치역은 y값이야. 마이너스 이 대입했을 때가 일이 나온단 말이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영이고 일 나올 거 아니야. 그지? 여기서부터 여기가 일인데 일보다 위쪽에 존재하지, 그래프가. 그지? 그럼 얘네들 대입했을 때 전부 어때? 일보다 큰 값이 나올 거 아니니? y값이. 그지? 얘가 치역이. 그러니까 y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면 돼. 그림도 그려놔야 돼. 그림도. 자, 얘가 중요한 건데 잘 봐라. 얘를 이렇게 바꿔놔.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빼기 삼 이렇게 바꿔놓으십시오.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빼기 삼. 그러니까 요거를 앞으로 쓴 거야. 이를 뒤로 쓴 거고. 그리고 나서 자, 마이너스로 묶어줘. 이렇게 요거까지 써놓으십시오. 자, 그럼 얘 기본형이 뭘까? 기본형. 기본형은 y는 야, 요 앞에 마이너스가 있지. 마이너스 쓰고 루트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야. x 앞에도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자, 요렇게 가리면 돼. 얘가 기본형이야, 그냥. 오케이? 자, 그럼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시켰어? 얘를 x축으로 영이 되는 수만큼. 일이지, 일. 그지? 영이 되는 수만큼. 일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이동시켰어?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시켰어. 자, 그림 그리자. 자, 얘가 몇 사분면에 존재하는 거니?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삼 사분면에 존재하겠지. 그럼 얘는 원래가 여기서 이렇게 가는 그래프. 그럼 x축으로 일만큼 이동시켰네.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가는 그래프야. 근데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시켰네. 하나, 둘, 셋. 여기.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런 그림이 그려지겠지. 그지? 계속 이렇게 가는 거야. 그지? 그럼 정의역은 뭘까? 정의역. x값이지. 여기가 일이었잖아. 일보다 작은 쪽에서만 그림이 그려졌잖아. 그지? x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정의역. 그럼 치역은 뭘까? 치역은 그림이 y가 이 마이너스 삼보다 아래쪽에 그림이 그려졌잖아. 그지? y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그래서 정의역하고 치역은 그림을 그리면 돼. 그래서 무리함수건 유리함수건 그림을 그려서 상황을 판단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다 맞을 수 있어. 자.